네, 안녕하세요. 재테크쌤 달둥파파입니다. 서울 제이 차 장기전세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왔습니다. 서울 아주 좋은 요지에 신혼부부 최대 이십 년까지 전세로 사실 수 있는 공고이기 때문에 오늘 내용 잘 살펴보시고 자격이 되시는 분들은 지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절차 및 일정입니다. 접수기간은 구월 십일일부터 구월 십이일 목요일까지고요. 시월 일일 날 서류심사 대상자를 발표합니다. 당첨자 발표는 올해 연말인 십이월 이십칠일 날 발표를 하게 됩니다. 접수하시는 곳은 인터넷과 방문 모두 가능한데요. 인터넷은 서울주택도시공사 인터넷 청약 시스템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총 여섯 개의 아파트가 나왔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인 힐스테이트 관악 센트시엘입니다. 전용 오십팔 제곱미터로 단일 면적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총 십팔 세대가 나왔습니다. 무자녀 아홉 세대, 유자녀 아홉 세대입니다. 금액은 삼억 오천육백만 원이고요. 내년 삼월에 입주하게 됩니다. 지금 힐스테이트 관악 센트시엘이 여기고요. 바로 옆에 관악 드림타운이 있습니다. 관악 드림타운이 공삼 년에 준공된 약 한 이십이 년 정도 차 된 아파트인데요. 지금 전세 금액이 같은 평수 대비 사 점 오억에서 오억으로 시세가 형성되어 있으니까 무려 한 일억에서 일억 오천까지 싼 금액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숭실대 입구역을 근처에 있고요. 아래로 내려가면 이 호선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아파트인 롯데캐슬 이스트폴입니다. 전용 오구, 칠구, 팔이 세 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오구 타입은 백사십오 세대, 칠구 타입은 오십육 세대, 팔이 타입은 십오 세대가 물량으로 나왔습니다. 전용 오구 타입이 금액이 사 점 오억, 전용 칠구 타입이 금액이 오 점 칠억, 전용 팔이 타입이 금액이 육억입니다. 내년 삼월에 입주입니다. 이스트폴의 전용 면적 칠십사가 시세가 구 점 오에서 십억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칠구 타입이 오 점 칠억으로 나와 있으니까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저렴한 금액으로 신축해서 거주하실 수 있는 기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로 앞에 구의역이 있고요. 가까운 곳에 강변역도 있습니다. 그리고 한강까지 가까이 있어서 아주 매우 좋은 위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호반 서밋 개봉입니다. 전용 사구와 오구로 구성되어 있고요. 사구는 두 세대, 오구는 십사 세대가 나와 있습니다. 사구는 이 점 이억, 오구는 이 점 육억입니다. 내년 이월에 입주고요. 지금 호반 서밋 개봉이 여기고 옆에 개봉 푸르지오가 있습니다. 이게 한 십 년 정도 된 아파트인데요. 푸르지오 시세가 같은 면적 이 점 일에서 이 점 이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같은 금액으로 신축에 거주하실 수 있는 메리트가 있고요. 내려가면 가까운 거리에 오류동역이 있고 오류초등학교가 근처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고척 아이파크몰이 비교적 최근에 개장을 했죠. 그래서 여기 코스트코도 있는데 아이파크몰을 이용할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네 번째는 길음역 롯데캐슬 트윈 골드입니다. 전용 오구와 팔사로 구성되어 있고요. 오구는 일곱 세대, 팔사는 이 세대입니다. 오구 같은 경우가 삼 점 구억, 팔사 같은 경우가 오 점 일억입니다. 내년 이월 입주고요.
지금 이 길음역 롯데캐슬 트윈골드의 전세 시세가 이십오 평 기준 육 점 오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 점 구억이니까 한 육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으로 신축에 전세를 하실 수 있습니다. 길음역 바로 초역세권입니다. 다섯 번째는 힐스테이트 이편한 세상 문정입니다. 전용 사 구 단일 면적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총 삼십오 세대가 물량으로 나왔습니다. 무자녀 십칠, 유자녀 십팔 세대입니다. 금액은 삼 점 이억이고요. 내년 이월에 입주합니다. 지금 힐스테이트 이편한 세상 문정의 전세 시세가 같은 면적 오 점 사에서 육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삼 점 이억이니까 마찬가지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으로 지금 장기전세주택을 거주하실 수 있는 거고요. 주변에 팔 호선 문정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만 아래에 내려가면 여기 뭐가 있죠? 가든파이브가 있죠? 그래서 이마트와 엔씨백화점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락시장역도 주변에 있습니다. 마지막 은평구의 센트레빌 아스테리움 시그니처입니다. 전용 오 구 단일 면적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삼십삼 세대, 무자녀 십육, 유자녀 십칠 세대가 나왔습니다. 금액은 삼 점 사억입니다. 내년 이월 입주를 합니다. 전세시대가 지금 같은 평형 기준 오억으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일 점 칠억 정도 싼 금액에 거주하실 수 있습니다. 육 호선 응암역이랑 비교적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신청 자격을 볼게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팔월 삼십일 기준 서울특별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입니다. 예비 신혼부부의 경우도 가능하고요. 아래 세부 요건을 좀 볼게요. 신혼부부라 함은 혼인을 신고한 날로부터 칠 년 이내여야 합니다. 그리고 예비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는 모집 공고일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혼인 사실을 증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소득을 좀 봐야 되는데요. 전용 면적 육십 이하인 같은 경우에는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백이십 퍼센트 이하여야 하고요. 맞벌이 같은 경우에는 백팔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전용 면적 육십 퍼센트 초과하는 주택 같은 경우에는 월평균 소득의 백오십 퍼센트 이하여야 하고요. 맞벌이는 이백 퍼센트 이하여야 합니다. 여기 자세한 금액은 표로 정리된 거를 뒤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총 자산가액 합산 기준이 육억 오천오백만 원 이하여야 하고요. 자동차 가액은 삼천칠백만 원 이하입니다. 이 소득과 자산 모두 꽤나 기준 금액이 높기 때문에 아주 고소득이나 고자산 아니신 분들은 웬만하면 해당되실 겁니다. 그리고 오 년 동안 주택을 소유하지 않아야 합니다. 유의사항인데요. 일 세대에 일 주택 신청을 원칙으로 합니다. 따라서 같은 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면 한 분이 신청하셔야 되고요. 예비 신혼부부인 같은 경우에도 두 명 중에 한 명을 대표 신청자로 지정하여 하나의 주택을 신청해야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비 신혼부부는 공고일로부터 육 개월 이내 혼인 사실을 증명해야 합니다. 소득 및 자산 보유 기준 볼게요. 육십 제곱 이하를 먼저 보면은 외벌이인 같은 경우 가구당 백이십 퍼센트인데 이쪽 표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 인 가구 같은 경우에는 팔백육십만 원, 사 인 가구 같은 경우에는 구백팔십만 원이고요. 맞벌이인 경우 백팔십 퍼센트 아래쪽 표를 보시면 되고요. 삼 인 가구는 천이백만 원, 사 인 가구는 천사백만 원까지 소득 제한이 있습니다. 육십 제곱미터 면적 초과인데요. 외벌이인 같은 경우는 백오십 퍼센트라서요. 위에 표를 보시면 되고요. 삼 인 가구는 약 천만 원, 사 인 가구는 천이백만 원으로 금액이 올랐고요. 맞벌이인 같은 경우 이백 퍼센트인데 이 아래쪽 표를 보시면 됩니다. 입주 자격 검증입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 전원을 대상으로 자격 검증을 하고요. 부적격 사유에 대한 소명 의무는 신청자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입주 대상자 확정을 목적으로 사회보장정보 시스템을 통해 확인하는 경우에는요, 그 조회 결과를 기준으로 자격을 판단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신청자의 사회보장 시스템에 시월 소득이 조회된 경우에는 공고 시점인 팔월 소득이 아니라 시월 소득을 기준으로 자격을 판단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입주자 선정 방법입니다. 우선 가점을 합산한 다음에 순위에 따라서 동일한 점수인 경우에는 추첨을 하고요. 그리고 우선 배정을 충족한 자에게는 삼십 퍼센트 이내를 우선 배정하고 마찬가지로 전산 추첨을 합니다. 쉽게 말해서 가점을 먼저 따지고 동일한 점수에서는 추첨을 한다는 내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삼십 퍼센트는 우선 배정을 합니다. 가점 기준으로 첫 번째는 공급 신청자의 서울특별시 연속 거주기간을 봅니다. 십 년 이상이면 오 점으로 만점이고요. 두 번째로는 공급 신청자의 주택청약종합저축 납입 횟수를 백이십 회 이상이면은 오 점으로 만점을 받게 됩니다. 우선 배정인 같은 경우에 공급량의 삼십 퍼센트 범위에서 우선 배정을 하는데요. 전용 육십 이하인 경우에는 소득 수준을 좀 낮춰가지고 백 퍼센트와 맞벌이 백오십 퍼센트인 경우에 우선 배정을 실시하고요. 전용 면적 육십 초과인 경우에는 백이십 퍼센트와 맞벌이 백팔십 퍼센트를 따져서 요 소득에 해당되는 경우 우선 배정을 진행합니다. 출산가구 지원이 있습니다. 입주 이후에 한 명 이상 자녀를 출산한 가구는요, 최장 거주기간을 십 년에서 무려 이십 년까지 연장해 줍니다. 이십 년을 장기 전세주택에서 거주하실 수 있는 거고요. 또한 입주 이후 자녀를 한 명 이상 출산한 가구에는 소득 및 자산 기준이 미적용됩니다. 다만 무주택은 유지하, 유지하셔야 됩니다. 입주 이후에 두 자녀 이상 출산한 가구는요, 이십 년 이후에 거주주택에 한하여 우선 매수할 수 있는 청구권을 줍니다. 약 구십 퍼센트의 금액으로 매수하실 수 있고요. 만약에 삼 자녀인 경우에는 팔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으로 매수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입주 이후에 마찬가지로 두 명 이상 출산한 가구에 대해서는요, 십 년이 지났을 때 주택을 이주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이번에 이 차 장기전세주택에 나온 아파트 중에서 넓은 평수가 만약에 공실이 나오면 그쪽으로 이주해 줄 수 있다는 이런 조건이 있습니다. 네, 오늘 제이 차 장기전세주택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서울 요지에 깨끗한 신축에 비교적 저렴한 금액으로 오랫동안 내 보금자리를 마련해서 거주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 잘 살펴보시고 자격이 되시는 분들은 지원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좋은 경제와 부동산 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